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아멘. 출애굽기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동역자를 세우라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전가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부인이 우물가로 물을 길으러 갔습니다. 그리 멀지 않은 곳에 한 노인이 의자에 앉아서 세 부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인들이 각자의 아들들을 칭찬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부인이 말했습니다. 내 아들은 너무 재능이 많아서 어떤 일이든지 잘 해내요. 그러자 두 번째 부인이 말합니다. 내 아들은 파바로티처럼 노래를 너무 잘 불러요. 나의 아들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진 사람을 제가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세 번째 부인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자 두 부인이 물었습니다. 왜 당신은 아들 자랑하지를 않습니까? 세 번째 부인이 말합니다. 제, 내 아들은 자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평범한 소년입니다. 그애는 아무 재주가 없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부인들이 양동이에 물을 가득 채우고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노인은 부인들이 가는 거기를 뒤따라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마을에 거의 다다랐을 쯤 되었을 때에 노인들이 양동이가 너무 무거워서 잠시 쉬기 위해서 등에서 물동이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길가에 잠깐 앉았습니다. 그러자 바로 그때 세 명의 소년들이 부인을 향해서 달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부인의 아들은요, 손으로 땅을 짚고 버티면서 공중제비를 도는 것이었습니다. 부인들이 탄성을 질렀습니다. 아, 너무 잘한다. 재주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부인의 아들은요, 파바로티처럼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얼마나 노래를 잘 부른지 부인들이 그 노래에 귀를 기울이게 되어졌고 그 노래를 듣고서 눈에 눈물을 흘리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부인의 아들은요, 여러분, 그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어머니가 여러분 길러 온 물을 들고서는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때 부인들은 뒤따라오면서 뒤따라오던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노인장, 노인께서는 우리 아들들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없습니까? 그러자 노인이 대답합니다. 당신의 아들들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오직 한 명의 아들, 참다운 아들 한 사람밖에는 보지를 못했는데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기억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두 명의 아들들은요, 어머니가 힘겹게 짊어지고 온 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재주를 발휘하는데 여러분 힘을 기울였고 자신의 명예를 세우는데 힘을 기울였을 뿐 어머니의 수고와 예를 여러분 생각하고 그 어머니의 물을 다시 받아다가 집으로 짊어지고 돌아간 아들은 참 아들 한 사람밖에 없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백육 주년 종교개혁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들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그 뜻을 이루어 나아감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이 한 주간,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 이정훈 권사님을 저 천국으로 떠나보내고 우리 권사님의 수고와 애씀이 있었던 것을 기리면서 어떤 분들은 그때가 참 좋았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임직을 하는 우리 장양교회에 새롭게 세워지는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동역자가 되어져서 마지막 때에 우리 교회에 개혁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한 모세가 백성들을 이끌어 나아갈 때에 그가 여러분 실수하고 잘못하는 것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에 장인 이드로가 그에게 코치를 해 주었습니다. 성경 말씀 십구 절과 이십 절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이십 절은 여러분이 읽어주십시오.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지고 가져오며. 아멘. 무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실수하고 잘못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를 코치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코치가 여러분 바른 코치인지 아니면은 잘못된 코치인지를 여러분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사건들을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오라라는 겁니다. 사람들 앞에서 뭔가 여러분 고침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사람의 방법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땅히 말씀하셨는 그 길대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보여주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종교개혁 당시에 많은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을 앞세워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마침내는 잘못되어져서 종교개혁이라는 여러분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외쳤던 종교개혁자들의 이야기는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오직 은혜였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신앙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 이 나라에 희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율법대로 살아가면 우리의 삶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런데 사람들이요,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다고 주님의 말씀을 버려버렸습니다. 그리고는요, 세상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신명기서의 말씀은 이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내 아들과 내 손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 그리하면 너희들이 복을 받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크게 번성하고 내 날이 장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마지막 때에 양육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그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좌우의 어떤 날쌘 검보다도 우리를 예리하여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서 마지막 때에 주님의 동역자로서 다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 말씀, 하나님의 동역자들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의 덕목을 갖추어야 됩니다. 그 덕목의 말씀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십일 절을 읽을 테니 이십이 절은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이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를 세우는 데 있어서는 이런 덕목을 가지고서 세우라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성경 말씀, 여러분 출애굽기 십팔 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온 백성들 가운데서 능력이 있는 사람을 세워서 동역자로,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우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은요, 곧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요, 여러분, 예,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그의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될 것이고요, 그가 수고하는 대로 먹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시편 백이십팔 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우리 장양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 있는 사람들은요, 진실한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진실해야 됩니다.
진실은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왜 그러고 있는지, 여러분이 지금 왜 그러는지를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들을 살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은요, 모든 일들을 내 이익과 내 유익을 위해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에 무엇 때문에 그러는지를 살펴보면 그 사람의 이익과 관계되어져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불의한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을 살피고 계십니다. 그래서요, 진실하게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분들을 분명히 하나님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 보면은요, 여러분 성막을 건축할 때에 사용되어졌던, 쓰임받았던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은요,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출애굽할 때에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여러분 갈렙은요, 그가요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달랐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이 되어져서 쓰임을 받게 되어졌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일꾼들의 자격은요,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 이하 칠 절에 보면은요, 그들은 절제했습니다. 그들은 신중했습니다. 그들은 단정했습니다. 그들은 관용했습니다. 그들은요, 구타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과 여러분 싸우지 아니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가요, 여러분 평안해집니다. 그러면은요, 교회가요, 여러분 모든 일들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세워진 일꾼들은 이런 자격들을, 이런 갖춰야 될 덕목들을 갖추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여러분 시끄럽고 어렵고 문제가 생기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생겨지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번에 임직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동역자로서의 덕목을 갖추고 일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 말씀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를 세워서 우리 교회가 이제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되면은 우리 교회는 이제 회복을 넘어서 다시 부흥과 성장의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 제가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은 여러분이 읽어 주십시오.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면 여러분, 그 일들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일이 쉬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동역자를 세워서 여러분 일이 형통하고 쉬우면은요, 여러분 백성들도 평안하여 줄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동역자를 세웠는데 그분들이요, 여러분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지 못하면은요, 목사가 힘듭니다. 주님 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백성들도 평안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전에서 부름을 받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있습니다. 장로님들이 있고 권사님들이 있고 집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이요, 주님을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과 뜻을 합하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갈 때에 우리 교회는요, 여러분 형통할 것입니다. 모든 일들은 쉬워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는 평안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분들이 일하지 않으면은요, 우리 교회는 힘들어집니다. 그리고는요, 불평하고 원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요, 백성들은 평안함을 누릴 수가 없게 되어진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이하 십삼 절에 보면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여러분 모세는 그 전투에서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모세 혼자서 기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혼자서 기도를 하다가 이 팔에 힘이 없어서 손이 내려오니까요, 아론과 훌이 옆에서 거들어서 여러분 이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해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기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전투에 나갔던 여호수아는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힘들고 어려운 현장에 있었지만 힘을 다하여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의 옆에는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귀한 역사가 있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사기서 사 장에 보면 더보라는요, 그가 하나님의 사사로서 귀한 일들을 감당할 때에 바락이라는 사람을 불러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하나님의 동역자들 중에서는 아볼로도 있고요, 사도 바울도 있고요, 베드로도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우리 교회는 더욱더 아름다운 교회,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동역자들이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하지 않을 때에는요, 교회는 침체하게 될 것이고 교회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능력이 없어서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함께 동역하여 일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열두 명의 제자를 불러서 그들과 함께 동역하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후에 그 제자들이 그 일들을 감당하여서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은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놨을 뿐만 아니라 이방 모든 교회들도 그들에게 감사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한 일꾼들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있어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요, 삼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요, 함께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도 함께 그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도록, 하나가 되도록 하는 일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합력하여 다시 한번 여러분 회복을 넘어 부흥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 장양교회에 쓰임받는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오백육 주년 종교개혁주일입니다. 마지막 때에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조금 부족하고 조금 못나도 괜찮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일할 일꾼들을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성령 충만한 가운데 우리 교회가 개혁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지나온 세월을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혁하여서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따르지 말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쓰임을 받아 우리 교회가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나아가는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